일 번 나무벌통, 이 번 이피피 벌통, 과연 한 달 후, 두 달 후에 어떤 녀석이 더 꿀을 많이 채우는지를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주셔서 맞추시는 분한테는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상 이왕군 해체, 해태, 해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이왕군 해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이왕, 일상 이왕 궁금하시죠? 일상 이왕이라는 것은 요 벌 한 통에, 여기 한 통, 한 통을 일상이라 그래요. 어, 상이라는 게 이 통을 의미합니다. 근데 통에 반을 나눠서 왕을 두 개를 나누는 거예요. 어, 왜 그렇게 하냐고요? 가을철에 벌을 키우다 보면 벌 세력이 좋아야 되는데 조금 때로는 약한 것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안타깝지만 그것을 강한 세력에 합쳐줘야지 되는데 여왕벌을 한 명은 죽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그 벌들을 따로따로 이런 통에다가 하나씩 넣어놓게 되면 얘가 점점 점점 겨울을 잘 못 낳고 이제 쇠퇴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벌의 정 가운데다, 벌통 정 가운데다가 보온판을 대놓고 또 막음판을 해 놓고요. 이쪽이랑 이쪽에다가 두 장씩 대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두 장 소비가 들어가고 여기 두 장 소비가 들어가다 보면 다 합치게 되면 몇 개예요? 네 개가 되잖아요. 그래서 안으로 몰리면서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키우게 됩니다. 그래서 봄에 벌을 깨우면서 제가 한 장으로 축소를 했거든요. 그 여기 한 장, 여기 한 장 들어갔잖아요. 지금은 점점 늘어나서 이쪽에 네 장, 이쪽에 네 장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세, 점점 점점 집이 좁아졌기 때문에 이것을 세 통으로 나눌 예정입니다. 왼, 어, 화면을 봤을 때 왼쪽 편이 조금 더 세력이 좋고 오른쪽 편이 세력이 약한데, 세력이 좋은 녀석을 새 벌통, 야생의 이피피 벌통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세력이 좋은 녀석을 새 벌통으로 놓느냐? 왜냐하면 세력이 좋은 녀석을 다 옮기더라도 이쪽에 남아있는 벌을 이쪽으로 옮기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남아있는 벌은 어쩔 수 없이 약한 군에 합쳐지게끔 하기 위해서 얘를, 세력이 센 놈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벌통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뚜껑 열어봅니다. 짠! 자, 이렇게 보온 개포를 덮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천개포가 둘로 나눠져서 덮어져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가운데 칸막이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분떡, 이쪽은 화분떡이 아직도 남아져 있고 이쪽은 화분떡을 다 먹었네요. 사실은 이쪽이 더 세력이 세다고 했는데 얘는 화분떡을 하나 더 넣어줬습니다. 넣어준 상태에서 이만큼 이제 남은 거고, 저 녀석은 본지 한 일주일 됐더니 벌써 화분떡이 다 소진이 됐네요. 자, 화분떡을 조심스럽게 이쪽에 이제 내려놓고요. 자, 여기에 있는 벌을, 여기는 혹시 얘네 싸우지 말라고 살짝 덮어 놓고요. 이쪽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여기로 보면 제일 첫 번째 장이지만 사실은 안에서부터 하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자, 쭉 볼까요? 네. 자, 이렇게 보니까 와우, 아, 엄청 깨끗하고 또 어때요? 굉장히 번데기장이 잘 형성이 되어 있죠? 네, 번데기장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보니까 네, 산란도 잘 가고 애벌레도 어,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양쪽이 다 세력이 좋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어, 하얀색 빛들이 보이는데 여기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벚꽃꿀이죠. 어, 매화꽃도 있고 여기에 봉해져 있기 때문에 이것들 잘 파 먹으라고 살짝씩 칼집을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니네들이 또 봉한 거 내가 파줘서 미안해. 자, 여기 안쪽에다가 살짝 넣어 주고요. 자, 세 번째 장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장, 짜잔! 와우! 아, 여기는 아까랑 다르게 굉장히 번데기가 많이 익었죠? 네, 많이 익었고 거의 뭐 가득 채웠습니다. 가득 채우고, 어, 여기는 듬성듬성 비었잖아요. 얘는 다시 벌들이 태어나고 새롭게 어, 알을 낳고 애벌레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주 그냥 깨끗합니다. 완전히 이쁘게 깨끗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건들 것도 없네요. 아, 이 벌들이 주인 고생하지 말라고 주인 고생하지 말라고 아주 벌집을 이쁘게 잘 관리를 해 놨습니다. 아직 여왕벌은 여왕벌은 못 봤죠? 근데 사실은 여왕벌은 뭐 못 봐, 못 보더라도 여기에 어, 산란만 가면 애벌레만 있으면 여왕벌이 있는 거니까 굳이 뭐 여왕벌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벌 한지 지금 칠 년 차 되는데 한 삼 년 차까지는요 여왕벌을 못 찾겠더라고요. 안 보이더라고요. 잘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뭐 여왕벌 금방금방 찾지만 굳이 찾을 필요는 없고요. 요게 바로 여왕벌을 어, 인위적으로 만든 왕관입니다. 왕대. 여기다가 어, 여왕벌이 왕대를 지어서 이렇게 태어나서 새로운 이제 어, 벌군을 이제 만든 거죠. 작년에 새로 이제 왕이 생긴 거고요. 여기도 보면 듬성듬성한데 다 새롭게 태어나고 안에 노란색 화분도, 화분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자, 이쪽 반대편도 보면은 와우, 이쁘고 이쁘게 이렇게 져놓고 화분도 노란색 화분이 이제 들어가져 있습니다. 예, 여기도 뭐 굳이 볼 건 없네요. 네, 살짝 살짝 요런 숫벌 집, 여기 맨 위에 있는 거는 좀 크게 수-, 지은 집들은 다 숫벌 집이거든요. 숫벌 분봉 날려고 숫벌을 키우기 위해서 숫벌을 만든 건데 그런 것만 살짝 제거해 주겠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고 아, 여기에 또 꿀이 봉해져 있는 게 있으니까 잘 먹도록 살짝 살짝 칼집을 내줍니다. 칼집을 잘 내주게 되면은 어, 벌들이 좀 먹는 게 좀 수월해지겠죠. 자, 세 번째 장도 패스. 마지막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자, 우, 차차차차차차차차. 자, 여기 보면, 네, 이쪽에 와우, 벌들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죠. 네, 이렇게 많이 몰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 여기는 엄청나게 굵게 크게 집을 지어놨고, 그 다음에 꿀도 좀 채워 놓고 했죠. 사실은 꿀을 채울 때 이렇게 양쪽에 지었던 것처럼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게 크게 차지게 되면 꿀이 훨씬 더 많이 차요. 근데 꿀은 많이 차지만 우리 꿀 따는 기계에 넣게 되면 이런 것들 때문에 잘 안 들어가 가지고 좀 꿀 따기가 나쁩니다. 그래서 적정하게 요 간격에 꿀을 채울 수 있도록 이 소비랑 소비 사이를 너무 많이 벌리시, 벌리지 않고 적당하게 이제 관리를 해주게 되죠. 네. 여기는 여왕벌이 있을까요? 네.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여왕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찾아보려고 하는데, 네, 안 보이네요. 여기에도 어, 왕대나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전에 한번 싹 제거를 해줘서 그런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됐네요. 네. 자, 이 상태로 세력이, 이거는 네 장, 네 장이 다 봉판이 형성이 돼 있죠. 어, 봉, 봉판이라는 거는 번데기장, 번데기장이 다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어 있는, 오, 여기 이렇게 철망이 있죠. 철망. 이 철망은 철조망이네요. 왕이 이쪽으로 지나가지 못하도록 구분해 놓는 수직 격왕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벌들은 막 드나드는데 왕은 이쪽으로 못 드나들게 해주는 망이에요. 이것도 꽂아 놓을 건데, 어, 증소, 그래서 소비를 이제 더 대줄 거지만 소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초광, 소초광을 두 장 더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수직 격왕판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 어, 요 맨 앞에 있는 파란 게 뭐냐고요? 네, 요거는 미리 넣어 놓은 건데, 뭐 맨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동 급수기죠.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항상 벌들한테 깨끗한 물하고 이엠 그리고 미네랄 등을 양질의 어, 물을 공급해 주기 위해서 항상 이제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분을 다 먹었기 때문에 화분떡을 한 덩어리 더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화분떡이 되겠죠. 네. 화분이 또 마르지 않도록 이제 비닐 천을 덮어주고요. 아직은 좀 쌀쌀하니까 보온판도 하나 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보온판 대주고, 천개포 덮어주고요. 네. 보온개포, 보온개포 덮어주면 이제 끝. 새 집에서 벌들아 잘 자라다오. 알았지? 알았지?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두 번째, 어, 요 원래, 아, 원래 통이구나. 원래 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은 이쪽이 조금 약하다 그랬잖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이 얘도 마찬가지로 자동 급수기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급수기. 아, 안에 이쪽에 조금 남아있는 벌들이 있죠. 이쪽에 벌들하고 이 벌들하고 혹시 싸울 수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요 안쪽에 어, 격리판을 하나를 더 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온판 기존에 있던 것도 같이 쭉 대줘서 이쪽하고 이쪽이 잘 융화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장이죠. 첫 번째 장 한번 살펴볼게요. 짜잔. 네. 자, 여기 첫 번째 장은 화분도 많이 차져 있고요. 네. 여기 보면 번데기장이 많이 차져 있죠. 네. 그리고 어, 작년에 모았던 꿀, 요거 좀 잘 파먹도록 얘도 칼집, 칼집을 잘 내주도록 할게요. 슬금슬금 슬금슬금 칼집, 칼집. 네, 잘 내주도록 하고, 여기도 저기 잠깐 가라. 여기도 슬금슬금 칼집을 내주고, 다행히 지난주에 봐줘서 왕대라던가 숯벌집은 잘 제거가 된 상태죠. 아주 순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이쁜 녀석들. 여기도 칼집을 좀 내주도록 할게요. 슬금슬금 잘 파먹어라. 잘 퍼먹고 새끼 더 많이 낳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 네. 우차, 요거 하나 대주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장, 짜잔! 두 번째 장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장, 네, 두 번째 장도 보면 아주, 와, 여기 봉판이 많이 형성되어 있고, 오우, 여기 여왕벌이, 여왕 납신다. 여왕이 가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네, 여왕. 여기 보면 이 꽁무니, 꽁지 긴 거, 네, 여기 꽁지 긴 거, 여왕이죠, 여왕. 예, 이쁘게 가고 있습니다. 산란을 굉장히 잘 하고 있네요. 이게 다른 통보다는 여왕이 엄청 크진 않은데 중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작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여기도 꿀 잘 파먹도록 칼집을 슥슥 내주도록 하고요. 이쪽도 칼집을 슥슥 내주도록 할게요. 네. 꿀 잘 먹고 더 건강하게 자라라. 알았지? 알았지?
오케이? 알았으면은 대답해. 오, 날개짓 하면서 대답하네요. <laughs> 자, 이쪽도 보니까 꿀이 있는데 꿀 잘 파먹도록 살살 쓱쓱쓱쓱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애지중지 벌을 키우게 돼요. 자, 여기는 번데기 입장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가운데 보면은 어, 이렇게 보이시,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애벌레, 하얀색 애벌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장도 봉충판이 되고요. 세 번째 장 한번 볼게요. 네, 세 번째 장. 우, 차차차차, 세 번째 장. 네. 와우, 여기는 산란이 아주 기똥차게 됐네요. 이 왕이 조금 중간 정도 사이즈라서 일을 좀 어떻게 하나 했는데 엄청나게 너무 이쁘게 잘 해놨습니다. 얘도 보면 왕대, 왕환, 어, 인공적으로 이충해 놨던 왕환이 있고요. 여기 보면 완전히 꽉 채웠잖아요. 그죠? 네. 각산란, 귀산란이라고도 하죠. 여기도 꿀을 잘 파먹을 수 있도록 쓱싹 쓱싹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이뻐요. 와, 이게 한 통에서 두 개를 했더니 어떻게 잘 자랄까 걱정을 했는데 기우였네요. 기우. 네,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기는 산란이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산란이 갔을 것 같으세요? 안 갔을 것 같으세요? 한번 볼게요. 무게 보니까 무거워서 산란은 안 갔을 것 같은데. 와우, 와우. 네, 역시나. 네, 여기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는 거 있죠? 이게 꿀입니다. 꿀. 무슨 꿀일까요? 지금 한창 벚꽃 피고 있으니까 벚꽃 꿀이겠죠. 네, 요것도 잘, 잘, 꿀 잘 파먹고 더 건강해지라고 쓱싹 쓱싹 칼질을 합니다. 칼질. 이러다가 안승재 완전히 뭐 칼질의 도사, 칼춤, 칼질의 도사 되겠는데요. 아, 여기도 좀 잘 파먹으도록 쓱싹쓱싹 긁어줄게요. 자, 네 장. 이쪽에 있던 녀석들은 세력이 좋아서 네 장이 다 봉충판이 됐고요. 번데기랑 알판이 됐고, 여기는 세 장이 번데기랑 알판이고 한 장이 먹이장이네요. 여기도 좀 증소, 소비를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소비를 하나를 더 대주고요. 여기랑 마찬가지로 소초광을 한 장 더 넣어줘서 얘도 여섯 개고 얘도 여섯 개인데 차이가 나는 거는 여기는 소비를 넣어줬고 얘는 소초광을 넣어준 게 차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온판, 보온판을 격리판 대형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먹다가 남은 화분, 화분떡 이렇게 이제 올려놔 주고요. 네, 여기도 화분떡 이렇게 이제 올려놔 주고, 아, 이게 참 저쪽에서 먹던 거구나. 뭐 바뀌어도 뭐 상관은 없죠. 아, 그리고 천, 어, 비닐을 덮어줘야죠. 네, 비닐. 화분떡이 마르지 않도록 비닐을 살짝 덮어주고요. 벌들이 눌리지 않게 조심조심. 야, 너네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청개포 이렇게 덮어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온개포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이고, 야, 너네 들어가, 절로 가, 절로 가. 야, 여기 들어가면은 너네 죽어. 자, 짜잔. 예. 한 통에서 두 개의 벌이 자라던 것을 두 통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와우. 자, 나무 벌통하고 이피비 벌통 어떤 게 더 잘 자랄까요? 물론 이쪽이 세력이 더 좋고 이쪽이 좀 약하지만 앞으로 또 일 주, 이 주, 삼 주 이 녀석들이 과연 어떻게 잘 자라고 또 꿀을 또 누가 더 잘 모아오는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기 할까요? 내기. 일 번 나무 벌통, 이 번 이피비 벌통. 과연 한 달 후, 두 달 후에 어떤 녀석이 더 꿀을 많이 채우는지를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주셔서 맞추시는 분한테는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안승재 숙성꿀 채널 계속 사랑해 주시고요. 주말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